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 유대 지방으로 가셨다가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셨다. 무리가 다시 예수께로 모여드니 그는 늘 하시는 대로 다시 그들을 가르치셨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다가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물었다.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답하셨다.
모세가 너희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였느냐? 그들이 말하였다. 이혼 증서를 써주고 아내를 버리는 것을 모세는 허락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모세는 너희의 완악한 마음 때문에 이 계명을 써서 너희에게 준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그러므로 남자는 부모를 떠나서 자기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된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우리는 지난 시간 예수님께서 다시 가르치기 시작하신 장면을 상고했습니다. 제자들을 가르치시던 예수님은 다시 길을 떠나셨습니다. 강 건너 마을까지 예수님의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그 무리를 가르치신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다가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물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에는 늘 이렇게 예수님을 시험하는 무리도 따릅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는 무리는 성경을 매우 잘 아는 바리새파 사람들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사실 이혼에 대한 문제는 예나 지금이나 참으로 어려운 문제입니다. 따라서 당연히 주님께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질문을 하는 그들의 의도가 정확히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면 그들의 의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시험하여 물었습니다. 무리 가운데는 이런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예전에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에 항상 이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럼 질문 내용으로 돌아가서 다시 살펴봅니다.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이 질문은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나온 질문입니다. 남녀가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남편이 아내에게서 수치스러운 일을 발견하여 아내와 같이 살 마음이 없을 때에는 아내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고 그 여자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수치스러운 일을 발견하면 이혼 증서를 써주고 여자를 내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수치스러운 일이라는 것이 기준이 애매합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교는 보수파인 삼마이파와 자유파인 힐렐파가 있었습니다. 보수적인 삼마이파는 아내가 간음한 것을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단정지었습니다. 따라서 이를 제외하고는 이혼이 불가능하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유로운 힐렐파는 수치스러운 일의 범위를 대폭 확장했습니다. 밥을 태우는 것도 말이 많은 것도 이혼 사유가 됩니다. 즉, 어떤 이유로도 아내와 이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의 이 질문은 예수님께서 어느 쪽에 손을 들어줘도 난처한 입장으로 몰아가는 예수님을 시험하는 질문이 됩니다. 율법대로 보수적인 샴마이파의 이혼 불가 쪽에 손을 드신다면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한다고 비난당할 것이며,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자유적인 힐렐파의 손을 들어준다면 율법을 반하고 율법에 대항한다는 비난을 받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또한 이들의 질문은 정치적인 시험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헤롯이 그의 아내와 이혼하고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를 취한 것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책망하다가 죽음을 당하게 된 사건을 여러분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혼에 대한 견해를 꼬투리 삼아 세례 요한과 같은 운명으로 몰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은 참으로 간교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향한 많은 사람의 질문은 믿기 위한 질문이 있고 시험하기 위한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간교하여 떠보며 질문하는 자들이 되지 말게 하시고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질문하고 응답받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